예, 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이십 페이지, 박스 페이지 삼십오. 음, 첫째 줄 중간에 보면 교시왈 하는 부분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자, 요거 하기 전에 지금 어떤 상황이란 거를 좀 설명을 드리는 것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유한수가 예, 교체란의 아들 장주의 병을 근심하였다. 교체란도, 첫 교체란도 또한 예, 자기 아들의 병을 핑계대고 음식을 전폐하고 밤낮으로 잠꼬대를 하니까 유현수가 또한 근심을 하였다. 교체란의 이제 그 여종 남매가 부엌에서 백골 한 봉지와 작은 글씨로 쓴 것을 쓴 글을 주어 가지고 교체란의 첫 교체란에게 이제 바쳤다. 유현수는 첫 교체란과 함께 그것을 보더니 낯빛이 흑빛이 되어 오랫동안 말하지 못하였다. 조용히 그 글을 읽어보니 저주하는 글로 교체란의 아들 장주와 교체란을 흉하게 또 참혹하게 하는 것이었다. 교체란이 울면서 말하였다. 제가 이 댁으로 시집온 지 사 년이 넘었지만 불순한 행실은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와 제 아들을 이렇게 음해하였는지요? 그러니까 유현수는 그 필적을 살펴보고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는데, 이런 이제 상황에서 지금 삼십오 페이지 교시왈 하고 나옵니다. 교시왈. 교시는 누구예요? 지금 첫 교체란을 얘기하는 거죠. 첫 교체란. 첫 교체란이 말하였다. 뭐라고 말하면은, 음, 차사, 장, 하이, 처치. 차사, 장, 그 다음에 하이, 처치. 자, 차사하면 차가 살을 꾸며 이일, 이일. 요거는 장차 뭐, 뭐 하려고 하다.
하인은 어떻게 두가 복합으로 돼가지고 이거는 의문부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은 어떻게 의문문으로 해석하겠죠. 의문문으로 해석한다. 어, 처는 처리하다. 음, 음. 요거는 조처하다. 조처하다. 그냥 그리고 한 개 묶어가지고 그냥 처리하다라는 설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처리하다 하는 거는 어, 어떻게 목적을 필요한 타동사죠. 타동사니까 제가 별 표시를 한 요 부분에 목적어가 있었는데 이 목적어가 어디로 갔어요? 이 앞으로 갔습니다. 이 목적어가 바로 차사인데 별 표시 있어요. 차사에서. 그러니까 이 일을 이래 되겠지. 이 일을. 목적어가 어떻게 됐어요? 목적어가 도치가 됐어요. 도치. 그러면 이 일을 장차 어떻게 처리하려고 하다. 지금 교씨가 첩이 유연수 남편하니까 반말하면 안 되겠죠. 장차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죠. 자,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이 일을 자사, 이 일을 장차 어떻게 처리하려고 하려고 하십니까? 자, 이렇게 하니까 한림, 우묵, 우묵연, 내위왈. 한림, 한림, 우, 입구자에다가 이 흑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 묵하고 그다음 연. 이 묵은 이 묵자가 마, 말이 없다. 아무 말도 하지 않다. 어, 입을 다물다. 그런 뜻이에요. 이건 연 그랬어요. 그 다음에 위왈.
자, 우리 한번 해석해 보면 한림하는 건 누구예요? 유연수를 얘기하죠. 유연수, 남편 유연수, 유 간체로 썼어요. 연, 수, 목숨수도 간체로 썼습니다. 유연수의 벼슬이 한림원의 관원이었어요. 그래서 한림이. 유연수가, 유연수가 또 이제 묵견한지, 묵하는 거는 이거는 마, 말을 하지 아니하다. 또는 말이 없다. 또는 입을 다물다. 뭐 이런 데에 대한 어떤 상태, 상황을 나타내주는 접미사입니다. 접미사. 뒤에 있으니까 후치사가 되겠죠. 접미사. 그러면 그 요거는 그냥 어, 상황을 얘기하니까 무견하는 건 우리가 어, 말이 없다, 묵자 같아 그래서 묵묵히 있다 이 말 쓰면 되겠죠. 묵묵히 있다. 묵, 묵묵히 있다. 어, 내는 비로소 하는 비로소. 요거는 위니까 가그니까 말하였다 이래 되겠죠. 뭐 와는 또 말하였다 가로 돼 굳이 해석 안 하면 되겠죠. 요 경우는 그죠. 그럼 어떻게 유연수가 또 묵묵히 있다가 이렇게 해서 좋게 있다가. 그죠? 유연수가 묵묵히 있다가 비로소 말하였다. 어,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예. 자, 뭐라고 말하냐면은 사, 무, 그 다음에 적종 이랬어요. 무, 적종. 이 적자 썼네요. 종. 일이고, 그죠? 일. 없다. 없다는 건 이건 이제 특수형용사 주어가 뒤로 가죠. 이것이 주어가 되겠죠. 이것이. 이것이 주어가 되겠죠. 이것이. 적하는 거는, 어, 요렇게도 적을 쓰죠. 이거는 이제 흔적. 발자취 되지 말 뒤는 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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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자를 써볼까? 흔적. 또 흔적. 여자를 쓰기도 하죠.
어, 종도의 발전, 이것도 매 흔적이라는 뜻이에요. 흔적. 그래서 적종하는 거를 그냥 흔적. 자, 특수에서 주어가 뒤로 가죠. 이게 주어가 됐으니까 흔적이 이렇게 됐죠. 흔적이 없다. 어, 이제 첩한테 하니까 좀 이제 말을 낮춰 얘기했죠. 없다네. 자, 없다네. 이런 때 가만히 따져보면 이거 문맥상은 이 일에는 이 말이에요. 차하는 이가 생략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걸 해석하면 어떻게? 이 일에는 이렇게 하는 게 자연스럽죠, 그죠? 에는 하는 것이 어, 이게 무 같은 특수 형용사나 그 다음에 있다라는 유의 특수 동사 또는 뭐 무 외에 다른 특수 형용사 이런 어, 특수 동사, 특수 형용사 앞에 그 체언에 어떤 뭐, 뭐 에는 하는 이런 의미를 갖는 뜻이 포함되어 있을 적에 요 에는에 해당되는 한자는 지입니다. 지. 지인데 요 지는 이제 뭐, 뭐 에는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요 지는 뒤에 있으니까 후치사죠. 후치사. 후치사고 이건 체언이에요. 체언 플러스 후치사로 된 이건 체언부사 격어예요. 우리 문법 표현에. 전치사와 체언이 이루어진 것도 어, 격어고 체언과 후치사도 격어입니다. 네. 다시 한번 하면 이 일에는, 그죠? 이 일에는 흔적이 없다네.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죠. 지금 마이크가 자꾸 빅빅거리죠? 예. 말, 그 앰프 앞에 놓으니까 조금 잡음이 생기네요. 좀 양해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연, 그 다음에 욕, 부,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한자를 제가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가 어, 요런 자로 돼 있어요. 이거 핵하고 있습니다. 핵, 핵. 우리가 핵, 여기 씨앗 핵자 있죠? 요하고 같아요. 근데 이때는 씨앗의 뜻이 아니에요. 조금 더 뜻을 말씀드릴게요. 핵, 그 다음에 공, 그 다음에 상, 어, 무죄지인.
무죄지인, 죄지인. 자, 한번 해석해 보면 요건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하려고 하다는 이제 조동사였어요. 자, 구, 어떤 사지 같은 걸 캐다. 아, 요거는 핵하는 거는 실상을, 실상을 밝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캐서 밝히다. 뭐를? 실상을. 실상을 캐서 밝. 그냥 캐서를 뭐, 뭐 굳이 해석 안 해도 되겠죠, 그렇죠? 자, 이것도 밝히다도 그렇게 돼. 어. 실상을 밝히내다, 밝혀내다, 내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또 좋죠. 밝혀. 요 부분 실제는 실상하는 거, 이게 생략되어 있다 이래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뭐 실상을 이렇게 해석되죠. 실상을, 그죠? 자, 실상을, 실상을 했죠. 실상을 밝혀내려고 하다. 그 다음에 뭐뭐 하다가 이 말이죠. 뒤에 문장 뭐뭐 하다가 이렇게 뭐뭐 하다가, 아, 이것도 접속사 이로 쓰면 되겠습니다. 하다가, 이 공은 음, 이때는 부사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아마도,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아마도 이렇게. 상은 다치게 하다, 해치다, 다치게 하다. 어, 타동사죠. 예. 자, 무는 없다. 없으니 특수 형용사니까 죄가 주어죠. 죄가 없다. 요거는 뭐뭐 하는 관형어죠. 뭐뭐 하는을 요 앞에 무라는 용이 있기 때문에 뭐뭐 하는 또는 뭐뭐 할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죄가 없는 사람. 이게 다치게 하다가 타동사니까 목적 죄가 없는 사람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건 죄 없는 사람을, 죄 없는 사람을 이렇게, 그죠? 해석해 주죠. 자, 아마도 죄 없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아마도 이랬으니까 다치게 할 것이다. 이게 좋겠죠? 아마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음, 초반대라니까 말을 낮춰서 하겠죠. 다치게 할 것이네 이렇게 대하체니까 지금 대하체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자, 요걸 전체 종합해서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하지만 자, 실상을, 실상, 실상을 어떻게 밝혀내려고 하다가, 이가 생략됐죠. 하다가, 여기 이다가, 하다가는, 하다가 아마도 죄 없는 사람을 다치게 할 것이네. 아마도 죄 없는 사람을 다치게 할 것이네. 자, 그 다음에 또, 그리고 계속 이어집니다. 황. 황 하는 거는 이게 삼수변수기도 하고 이수변수기도 해요. 황. 그 다음에 기, 굴출. 음. 기, 굴출. 예, 필. 예, 그 다음에 무재해 했어요. 이재는 이재의 같은 자고, 이거는 속자 또는 어, 간체자로 씁니다. 자, 하물며, 이거 이때는 하물며 더군다나, 더군다나, 더욱이 이런 접속사예요. 자, 이미, 이미 과거지요, 그죠? 이거는 과거가 돼야 돼. 불은 캐다, 어, 뭐 캐내다, 캐내다, 어떤 찾아내다. 요건 드러나다. 자, 찾아내서 뭐뭐 해서, 자, 찾아내서 드러나다. 찾아내서 드러나다. 났다. 이미 드러났다 이렇게 되죠. 과거를 해주고 있죠. 드러났다. 자, 지금 뭐가요? 실상을 찾아내서 실상이 드러났다 이 말이죠. 그죠? 실상을 아래로 이렇게 하나 더 붙여가지고 해석해 주는 게 좋겠죠. 문맥상. 그죠? 그럼 실상을 하는 거 실지는 보면은 불 뒤에 있어야 돼요. 그죠? 이렇게 뭐 또 빠진 거를 보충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더군다나, 더군다나 이미 실상을 찾아내서 들어, 어떻게 돼요? 뒤에 문장을 보니까 드러났으니, 났으니 이러죠. 드러났으므로 이 말이죠. 그죠? 그렇다면 여기는 고가 생략되어 있다. 접속사 고가 드러났으니 반드시, 우는 없다라는 특수형용사. 특수형용사는 주어가 뒤로 간다 그랬죠. 이것이 주어가 되죠. 이것이 주어, 주어가 되죠. 재하면 재앙으로 입은 피해. 어, 재앙으로 입은 피해. 그냥 이거는 그냥 쉽게 그냥 우리가 재앙 이렇게 또 해석해도 되겠어요. 재앙, 재앙. 근데 이게 특수형용사는 주어가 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앙이 이렇게 해석해요. 재앙이 없다. 근데 없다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어떻게? 어, 문맥상 보는 게 없을 것이다. 이게 낫겠죠. 없을 것이다. 그렇죠? 없을 것이다. 근데 요거는 이제 교체를 하는데 낮춰서 말하는 없을 것이네 이렇게 하면 좋겠죠. 자, 다시 해석은 더군다나 이미 실상을 찾아내서 그 실상이 드러났으니고 반드시 재앙이 없을 것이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지금 연수가 교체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하기를 유, 그다음 의, 화, 그 다음에 소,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 화소. 그 다음에 차물, 음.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청간에. 자, 이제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 유, 이건 오직. 요거는 이제 조동사로서 마땅히 의당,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이제 화소가 나와 있죠. 화소 이렇게 나와 있는데 화는 요거는 불태우다는 동사로 써 있습니다. 불태우다. 소도 불태우, 불태우다. 그래서 우리는 화소 이러면 그냥 불태우다라는 용언으로 보면 됩니다.
무엇을 목적어겠죠. 차물 이것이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죠? 목적어가 되겠죠. 차가 물을 수식하지. 이 물건을, 목적은 이 물건을 마땅히 불태워야 한다. 또 이어지죠. 뭐 뭐 해서 이때 이는 어, 접속사입니다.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이어주는 품사는 접속사, 문장성은 접속어. 이 물건을 불태워서, 이때 청은 깨끗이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깨끗이 하다, 깨끗이 하다라는 동사. 무엇을 깨끗이 하다겠죠. 이 간해하는 것이 이것이 목적어가 되겠죠. 그렇죠? 집안을 이렇게 집안을 깨끗이 마땅히 해야 한다. 요거는 이제 해야 한다는 게 요거는 이제 가벼운 명령으로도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가벼운 명령. 예. 그렇게 뭐 뭐 하게 교체를 하는 데는 말을 낮춰 하는 거죠. 오직 이 물건을 마땅히 불태워서 집안을 깨끗이 하게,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